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삼자 대결.
삼자대결. 웃소의 삼자 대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드디어.
저는 해리.
저는 우디.
저는 성인데요.
어, 어, 정확하네.
<laughs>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말이네요. 저희 이사삼사는 이오삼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의 대결은 바로 오늘 하루 동안 이미지 검색으로 나온 음식만 그대로 먹기 대결입니다.
커피 이런 식으로 쳐서 나오는 이미지 그대로 먹어야 되는 겁니다.
맞아요. 커피를 다 먹은 빈컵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못 마시는 거예요.
그런 이미지 많이 나오죠. 커피 내리고 있는 그 순간이 있어.
아, 그럼 어떡해.
가서 이렇게 아.
오늘 그럼 아침, 점심, 저녁 다요?
네, 오늘 아침, 점심, 저녁 해서 오늘 하루 동안 세 끼를 먹어보는 이곳은 삼자 세끼.
네, 애기요. 삼자 새끼.
자, 그럼 검색해볼까요?
오, 바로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각본 없이?
네. 아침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신 분?
성인님이요.
<laughs> 음식은 상관없는데 커피 마시고 싶거든요?
아, 모닝커피.
네. 저는 쳐서 네 번째 나오는 거.
네 번째 나오는 거.
네.
오케이. 자, 모닝커피.
모닝커피. 일단 이거
자, 나오 네 번째요.
와.
아, 어떡해!
네 번째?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 이거다.
어!
라떼다, 라떼.
이거 뭐야?
라떼 아트가 좀 가미된.
라떼, 라떼.
라떼 아트가 올라가 있는 커피.
응.
중요한 거는 이 이미지 그대로 먹어야 되니까 이따 커피숍 가셔서 이 하트 모양 좀 그려주실 수 있냐고 <laughs> 부탁을 해야 돼요.
뭐지, 이. <laughs> 아, 저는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해리님은 어떤 거 드시고 싶어요?
다이어트 중이라서 약간 좀 건강한 음식을 좀 먹고 싶은데, 맥도날드 그 맥모닝 세트나 아니면 그거 건강하지 않아요?
네. 그거 건강해요? 약간 해리님 풀 쪽.
네, 풀쪽.
풀 치자, 풀.
풀.
<laughs> 야채.
저 샐러드.
아니면 이거 어때? 건강식.
오, 그러네. 해린이 아침으로 건강한 거 먹고 싶다.
응. 응. 건강한 아침 식사.
아침 식사, 건강한 아침 식사.
자, 그래서 나오는 거 그대로 먹, 먹는 겁니다.
네. 어, 있어.
심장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심장에 좋다고?
자, 일곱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딱 잘 나왔어!
<laughs> 오, 진짜 잘 나왔다. 이 닭가슴살이에요, 이거는?
뭐야?
아니, 그럼 두 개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 똑같은 거?
그럼 두 그릇 먹어야 되는데?
두 그릇 먹어요. 세 그릇, 세
<laughs>
이거, 이거는
그릇이네, 사실.
현미 가래떡.
현미 가래떡.
<laughs>
마트 갔다 오셔야겠는데요.
현미 가래떡.
<laughs> 괜찮다.
아, 야, 이거 좋다.
든든하겠는데요? 그럼 저는요, 저는 아침으로 시리얼 먹고 싶어요. 시리얼.
시리얼?
시리얼.
우유에 시리얼. 제가 노리는 거는 아몬드 들어간 시리얼. 저는 그 후르츠링 같은 건 좀 잘 안 먹어봐서 저는 다섯 번째.
아.
다섯 번째.
다섯 번째로 한번 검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야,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야, 시리얼. 와, 야, 두 번째.
아, 여기
여기 다 있었는데.
아, 시리얼. 아, 괜히 시리얼로 했네.
시리얼, 시리얼이 과자구나.
아. 아, 시리얼 초코. 저는 시리얼.
잠깐만, 시리얼 쳐봐요.
시리얼 쳐볼까요? 아.
어, 많이 나왔네.
와, 이거 되게 많아.
아, 이런 거.
제대로네.
와, 이런 거 진짜 많 다섯 번째.
어, 그리고 막 과일도 들어있어요.
그니까요. 블루베리랑 요대로 먹는 건데. 그럼 저 각자 이제 아침 식사를, 아침 식사를 오늘의 삼자대결 이제 시작이거든요.
예.
자, 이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다.
눈 온다. <laughs>
날씨가 좀 흐리다 했더니 눈이 오네요.
와, 눈 많이 온다. 지금 저는 마트를 가서 계란이랑 어, 양배추를 사려고 하고요. 눈 오니까 막 지금 히말라야 온 것 같아요, 여러분. 같이 히말라야 한번 등말라 가실까?
시리얼이 아닌 시리얼.
시리얼.
시리얼 하나 골라야겠다.
시리얼 좀 팔긴 하나? 방울토마토 하나 사고요.
네.
쌈채소를 하나.
삼채소.
좀 더 큰 걸로 이왕이면.
라떼아트 일 인자를 찾아서. 가래떡 사셨어요?
그래서 샀어요.
어, 가래떡,
가래, 와, 떡이다.
예.
가래떡이다.
네. 가랬다고 진짜 고생고생해서 사왔습니다.
아, 저희 좀 빨리 해주실래요? 제, 제 아침 식사 식고 있거든요.
아, 예. 예, 빨리 할게요.
저기.
해리님이 빨리 해야지 저희가 또 점심을 먹습니다.
네, 저의 이제 건강한 아침 식사고요. 전 약간 다이어트식을 원했는데 이렇게 막상 찾아보니까 양이 상당히 좀 많네요.
자, 아침 먹읍시다.
해리님이 아침을 하면서 시간이 점심이 됐어요.
그니까.
저희 이거 먹고 바로 점심 먹으려고요. 지금 약간 다이어트는 저랑 성희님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좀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배부르겠다.
겁나 배불러요, 진짜.
좋아, 그럼 점심 한번 찾아볼까? 아까 또.
혜린님 바로 또 먹는 거예요? <laughs> 다이어트란 원래 쉬지 않고 먹는 건가요?
아니, 근데 오, 저는 <laughs> 그래서 다이어트 식단으로 고를 겁니다.
아, 알았어요.
다이어트 식단으로 고를 거예요.
이번에는 주사위를 하나 가져올까요? 이번에 약간 저희 브랜드명을 할까요?
네, 제가 원하는 걸
브랜드명?
좋다.
좋, 좋습니다.
오케이, 브랜드명.
적당한 조그마한 소식을 하고 싶거든요.
서브웨이 하세요, 서브웨이.
어, 서브웨이 괜찮다.
어, 서브웨이.
그러면 나는 그 앞에 건강 하나 붙이게 해주세요.
아?
알, 알겠, 알겠어요.
<laughs>
건강 하나 붙여야 돼.
그래서
아, 거참 건강 되게 챙겨.
자, 그러면 보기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있는 겁니다. 그 중에서 주사위
에?
와.
던져야 돼요.
든든, 드르든.
자, 아, 뭐야?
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와, 이거 봐. 이거 골리면은 팔 번. 오이를 겁나 먹어야 돼요. <laughs> 어, 이 번.
단식 이 번.
근데 이번엔 좀 그렇잖아.
이 번 괜찮아요.
이 번 나오면 안 먹는 거죠.
아침 잘 드셨는데 뭐.
한 사, 삼 번, 사 번은 괜찮다. 자, 갑니다.
갑니다.
이 번! 이 번! 이 번!
나 못 먹어!
이 번.
말도 안 돼! 서브웨이!
서브웨이 그 자체. 한번 다녀오시죠. 그 다이어트 삼아 건강한 하루를 위해서 서브웨이까지 다녀오는 겁니다.
네. 들렀다가 오는 거. 건강한 패스트푸드는 가능할까?
패스트푸드는 가능할까?
왜 갔다가 시켜 오는 거 아니야?
아니요, 해리님 점심은 물 건너갔어.
아니, 갔다가 간판 보고.
저녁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갔다 와도 괜찮다는 표시 같은데 화살표로 저쪽으로 갔어.
그러니까 갔다 오시면 된다고요.
<laughs> 갔다 오시라고 그냥.
갔다 오시라고요.
갔다 와서 뭐, 뭘로 하실 거예요?
여기 저는 케이에프씨 할 거예요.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오리지널 치킨이랑 에그타르트랑.
자, 이미지 검색합니다.
오!
오!
대박 대박!
오.
닭똥집 튀김도 있다.
대박!
이.
와, 근데 양이 너무 많아. <laughs> 이거 다 먹어야 돼요.
와.
다 먹어야 돼. 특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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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봐.
야, 이거 걸려봐요. 파티팩, 파티. 자, 성희님 그러면 주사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성희님의 점심은요?
제발. 삼 번! 삼 번이요!
선생님.
아, 팔 번 나왔으면 좋겠는데?
삼 번이요.
일 번!
일 번!
백번!
와!
와!
저거 어떻게 다 먹어?
와, 후렌치 후라이 네 개?
아니, 콘샐러드나 이런 사이드 드링크 다 없이 그냥 이거 막 먹어야 되는 거야?
와, 텐더, 텐더 한.
자, 어디?
아, 나 근데 나 저는 약간 모구촌? 그 고기 고기 먹고 싶거든요.
뭐? <laughs> 먹었어.
고기. <laughs> 고기를 먹을 수 있는 브랜드 아웃백?
아웃백.
아웃백.
건, 건강한 아웃백 한번 맞춰볼까?
건?
<laughs>
<laughs> 해리님이 저녁에 하세요.
뭐가 나올까?
어, 일단 아, 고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어, 고기는 계속 있어.
엄청 많은데?
스테이크 종류가 조금 있긴 있어요.
양이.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디가 드디어 한 건 합니다.
오 번!
제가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걸 먹지 못했지만 아웃백 갑니다!
오 번! 오 번!
아웃백 갑니다!
오 번!
구 번! 구 번!
구 번?
뭐, 뭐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뭐야?
와, 블랙 라벨 컬렉션!
와! 아, 말도 안 돼! 이거 아니야!
예!
야, 이거,
이거!
자, 의상 있으신 분?
이거, 이거, 이거 안 팔면 못 먹어요.
아, 팔죠, 이거. 이거 가, 가면은 추천 메뉴를 일단 드리는 거예요.
야, 아, 이거 안 팔을 텐데, 이거. 아니, 나, 나 이거 안, 가서, 가서 다 드세요.
와. 오케이.
근데 없으면 못 드세요.
아, 있다니까. 왜 없어?
어, 어, 어.
이게 있다고요, 제.
여기에, 이거 비슷하죠? 요거랑 프렌치 후라이 미디움 네 개, 하딩 네 조각. 아, 이거 거의 한 여섯 명이 먹는 양 아닌가, 이거?
점심 먹으러 전 서브웨이를 갑니다. 여러분 맛있겠죠? 제가 먹을 점심 식사 메뉴는 서브웨이 로고입니다. 저는 이제 식사는 다 했고요. 어, 안에서 들어가서 서브웨이 냄새나 맡도록 하겠습니다.
으하하하하하. 어, 약간 뭐 분, 갑자기 분위기 혼밥회식 됐는데? 몇 번 식사하시나요? 어, 한 명이요. 한 분이세요? 네. 여기에 이제 그 하나 더 하고 하나 더 가.
스테이크 하나 더 하시고 램을 추가해드릴게요.
네.
그러면 아, 네네.
남은 건 싸갈 수 있죠?
드시다가 남기시면은 포장해드리고 있어요.
아, 네네.
우와, 버켓! 여기에는 감자. 맛있겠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음, 후라이 맛있다. 오리지널 치킨. 음! 맛있어. 엄청 안에가 촉촉한데요? 와, 나 이거 다 먹는 거 아니야?
와, 뭐 내가 시킨 게 이런 거.
아까 그 그림처럼 해드려야 되나요?
네네네. 와, 여러분, 제가 스테이크 먹습니다. 음. 음. 먹방에서만 보던.
자, 이렇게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두 분은 배부르시겠어요, 아주.
배가 불러서 이제 아무 음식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생각나잖아요?
그러면은 한번 오늘의 저녁 메뉴도 한번 지금 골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최대 이십짜리 주사위를 가져왔고요.
와.
그럼 더 먹고 싶은 거 못 먹겠다.
그래서 잘 검색해서 이제 굉장히 뒤에 번호까지 걸릴 수 있다는 거죠.
어.
저는 마무리는 가볍게 아이스크림.
음.
아이스크림. 음.
네, 저는 배스킨라빈스 한 싱글 킹 정도.
뭐 한 통 나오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다 먹을 수 있어요?
<laughs>
배스킨라빈스.
오!
오.
아, 요렇게 요렇게.
있긴 있다.
요 십삼 번인가 요게 지금 <laughs>
Oh my god. 한 개짜리 그 싱글 킹 같은 것도 많이 있네요.
있네요, 있네요.
어.
자, 이걸 던져봐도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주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실제로 이십 면체입니다. 이십 면체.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십삼!
와!
아까 그게 몇이었지? 갑니다.
모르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
뭐야? 어떻게 이거 소름이다 이거!
야, 말도 안 돼!
이거 무편집법 무편집법을 해버려.
말도 안 돼! 야, 잠깐만. 이거 편집하지 마! 야, 이거 주작 의심받아!
편집하지 마. 시간이 그냥 가 그냥 끝나가.
편집하지 마! 와, 진짜 소름 돋아!
야, 대박이야.
와.
와, 우리 오늘 먹을 뽕 터졌다.
와!
<laughs>
싱글 레귤러 사이즈로 서른여섯 가지의 맛. 저는 이런 이미지를 누가 만, 누가 만들어서 여기 올린 거지? 다음 차례로 누가 하실래요?
성희님이요. 성희님이요.
성희님.
네, 저는 나중에 할래요.
자, 성희님 하겠습니다.
아니, 저는, 저는 약간 국물 먹고 싶거든요?
너무 불길해. 국물.
베트남 쌀국수? 이런 거?
쌀국수, 쌀국수 국물 시원하죠?
베트남 음식. 네.
베트남, 베트남 음식.
베, 베트남 음식.
오케이, 자, 베트남 음식이란 말을 뱉은 이상, 오케이, 베트남 음식.
<laughs>
자, 일, 이.
어!
오!
오!
아니, 근데 이런 스프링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어, 이 스프링 롤! 이거 월남쌈이다, 월남쌈.
월남쌈 그러네.
아니, 막상 국물 있는 거 몇 개 없어.
아, 그래도 생각보다 많긴 많네요. 아, 근데 사가 제일 부담스럽다 사실.
아, 너무 나, 나 많이
사요?
너무 많다.
먹기가 싫어요.
어. <laughs>
<laughs> 딱 한 그릇, 이런 스몰 사이즈.
<laughs> 그러니까 일 번 아니면 삼 번.
갑니다!
사 번 걸리면 되게 웃기겠는데? 뭐야, 십 번? 십 번 뭐야?
십 번? 십 번이 나왔고요.
십 번, 십 번 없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laughs> 팍팍 하겠다!
얘 이름 뭐죠? 이 비빔국수?
분짜! 아,
분짜.
진짜.
아, 짭짤해요.
이거는!
또 짭짤해요.
어.
안 돼요.
<laughs>
아니, 그리고 따뜻하지도 않다고요!
맞아요. 이거 따뜻하게, 따뜻하게 먹는 음식 아닌데.
물론 배고프면 맛있는 음식인데, 아, 아쉽게 됐다.
맛있지만.
아쉽.
아, 국물, 국물 좀 뽑아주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아, 진짜.
그래, 해리님은요?
아, 저요? 저는 약간 좀 한 끼 그냥 든든하게 먹고 싶긴 하거든요, 저는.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오, 갑자기, 아, 점심을 굶었더니.
네, 든든. 그래서 좀 든든하게 좀 먹고 싶어요.
예.
놀부 부대찌개?
짱 맛있겠다!
오! 아,
부대찌개 너무 맛있겠는데?
아, 많이 안 나오는데?
아,
아.
난 안 나오는데.
아, 부대찌개 라면.
야, 잠깐만요. 이거 봐요. 일 번. 일 번 걸리면은 이거 시켜서 반만 먹어야 돼. 반, 반만, 반만 되잖아, 반만.
아니야, 이거 다 먹는 거지.
반만 먹어야지, 반만.
이거 걸리면 일곱 개 다시 일곱 개 시켜요?
이거는 메뉴판을 시키는 거죠.
오, 그렇게 할 수 있구나.
이거는 메뉴판을 달라 그래야죠.
그래요. 그게 낫겠다. 처치 곤란이야. 저거 시키면 우리도.
응.
이거는
전단지 달라 그래야죠, 이러면은.
이거는 <laughs> 전단지 달라 해야죠.
가서 전단지 하나만 달라 그래야죠. 자, 한번 던져주시죠.
돌리겠습니다.
한번, 한번 세게 던져주시죠.
자, 놀부부대찌개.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팔 번이다!
팔 번!
뭐야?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 우곱새.
아, 전단지! <laughs>
<laughs> 이거 아무래도 이거 먹게 해줘라.
아, 아, 아쉽다.
이거는.
아, 이거.
곱새 맛있겠다.
야, 이거 맛있겠다. 해리님은 우곱새 당첨 축하드립니다.
감자.
대결.
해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했으니까 그린 티 초콜릿. 그러면은 그 다음은 thirty-one 요거트, berry berry strawberry.
와, 진짜 맛있겠다.
와, 부대찌개 맛있겠다.
당면도 들어있어.
이거 진짜 많이 들었다.
저, 저는 사실 한참 지났거든요?
우디 거는 왜 안 와요? <laughs> 어려운 주문이긴 해요. 다 풀려면 힘드실 것 같아.
그니까요. 그래서 일단 먼- 좀 먼저 드시고. 와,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아, 내가 원하는 거 적었네.
와, 진짜 맛있, 진짜 옆에, 옆에 있으니까 진짜 새로운 고문이다.
이거를 이제 여기 이거에다가 숭 담궈가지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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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맛은 있어.
음! 음!
음.
아, 두 분 식사 다 하신 건가요?
네, 근데도 아이스크림이 안 왔다는 것이
와, 한, 한 시간 반 지났어요.
충격적이다, 충격적이다.
사실입니까?
지금.
그래서 저희는 가려고요. <laughs> 아이스크림 잘 먹.
<laughs> 지금 집에 못 가고 있고요.
왔어요?
오, 추워.
대박.
와, 어떤 냄새야? 오,
와!
안 된다.
뭐야!
와, 내가 시킨 배가 왔다.
생일이야! <laughs> 뭐야 이거! 이거 대박이야!
와, <laughs> 여러분 제 저녁입니다. 와, 한번 보겠습니다. 와, 근데 너무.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제가 그 정정당당하게 뽑은 거죠. 이거 제가 주사위 던져서 나온 겁니다.
아, 진짜 많다.
와. 아. <laughs> 버라이어티 팩 여섯 개.
이거 녹기 전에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러게요.
어.
아몬드 봉봉 하나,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누
와, 제일 맛있는 거.
예, 해리님은
와.
램보 샤베 상큼하게 먹어야죠.
레인보우 샤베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야, 내가 잘 뽑으니까 사람들 나눠주고 좋구만.
예! <laughs> 잠깐 보면 우리는 뭐 아니면 도야.
맞아, 맞아.
<laughs>
<laughs> 자, 그렇게 오늘 삼자 대결.
열.
삼자 대결은 또 다음 재미난 챌린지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리고, 그 무소 삼자 대결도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뚜루뚜뚜뚜뚜뚜루루 웃소.
예.
삼자 대결.
대결.
<laughs>
둘이 맞췄어?
<laughs> 그래서 살아갔어요.
어떻게 따라하신 거야? <laughs> 음.
맛있다.
시원하고 맛있다.